개발을 굉장히 잘하고 계신다고 들었던 케이스가 92년도에 LA 미국 주류 사회에서 지금 미국에서 많이 오셨지만 정치력을 키워서 좀 더 코로나 19 때문에 그 중국 신드롬이 생겨서.
대응을 적극적으로 하고 있다라는 취지의 말씀을 드릴 거고, 제가 소비자인 우리 시청자 또는 뉴스의 컨텐츠에 대해서 그런 양상이 너무 두드러져서 world best fact checker가 될 수도 있고 world best bias confirmer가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언론이 어떤 컨텐츠를 유통하고 소비자들에게 접촉시키느냐, 도달시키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라는.
이번 토요일까지 여러분들이 일정이 있는데 그 좋은 시간 가지시고 또 해외에서 여러분들이 운영하시는 각종 그 언론 매체들이 더 잘 되시기를 바라면서.
잘 뵙겠습니다.
이게 한 자리 이렇게 모국에 참 모여서 하기가 참 힘든데 또 이런 자리를 또 했고 또 이 자리에 또 저희들 엑스포가 마침 열려서 또 이 영주에 오게 됐습니다.
네, 저희들 엑스포 풍기 영주 세계인삼 엑스포에 오셨으니까 이 영주에 대해서 좀 많이 아시고 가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.